아, 새거 먹지 말고 이거 먹어. 백호야, 삐졌어? 안 돼, 나눠 먹어. 다 같이. 혼자 다, 먹- 혼자 다 먹으면 안 돼. 좀만 기다려. 아, 혼자 다 먹지 말라니까. 기다려, 나눠줄게. 안 된다니까. 사과, 사과,
애기는 못 참고.
사과. 하고 사과, 사과 달아.
우리 애기는 인내심이 없어.
새거 먹지 말고 이거 먹어. 아니, 새거 말고 여기 있잖아. 아, 새거 먹지 말고 이거 먹어. 백호야, 삐졌어? 백호, 백호야, 이리 와. 백호, 백호야, 이리 와. 그래, 이거 먹어, 이거, 이거 있잖아. 아니, 새거 말고. 큰 것만 좋아해서는.